이십이 년 일월 십사일부터 사용이 됐어요. 근데 이 약도 말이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자, 이십 년 일 년 동안에 구백십칠 명 죽고 이십일 년 일 년 동안에 사천칠백팔 명이 죽었어요. 이 년 동안 합쳐가지고 오천육백이십오 명 죽었습니다. 근데 자, 이십이 년 이월 달에 몇 명 죽었느냐? 천삼백구십팔 명. 자, 삼월 달에 팔천사백이십 명. 사월 달에 육천이백팔십오 명. 오월 달에 천삼백이십이 명. 다 해서 이월, 삼월, 사월, 오월 네 달 동안에 죽은 게 만 칠천사백 명이 넘어요. 여러분, 팍스로비드 효과 있습니까? 어떻게 네 달 동안에 이 년 죽은 것보다 세 배가 더 죽겠습니까? 간단하게 줄여서 얘기를 할게요. 인구 감축설이 왜 나왔습니까? 코로나로 죽이고, 하향신으로 죽이고, 치료 과정에서 약으로 죽이고, 그래서 인구 감축설이 나온 겁니다. 이 사기꾼들을 어디로 보내야 됩니까?
감옥으로.
자, 구호 외치고 가겠습니다. 문재인을 감옥으로, 정은경을 감옥으로. 자, 문재인을, 정은경을! 고맙습니다.
네, 아유. 어, 우리.